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교회입니다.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을 배웁니다. 성경 공부, 기도, 찬양, 행사, 선물, 맛있는 식사까지. 어쩌면 교회는 아이들에게 가장 익숙한 곳입니다. 그런데 왜 아이들은 점점 교회에서 멀어질까요? 신앙의 확신, 하나됨의 즐거움, 사람을 세우고 돕고 변화시키는 기쁨과 감격, 세상을 품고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위해 헌신하는 가슴 벅찬 꿈을 교회에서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기대를 따라 예수님 안에서 하늘 가족이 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늘 가족인 서로를 받아줘야 합니다. 하늘 가족인 서로를 세워줘야 합니다. 하늘 가족인 서로를 돌봐줘야 합니다. 결국 교회가 희망이고 생명입니다. 세상에서 절망하는 우리 아이들이 하늘 가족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알고 그 안에서 풍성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사역의 동역자 되어 주시길 간청합니다.